일에너지 정리에 의해 알짜 1은 그 물체의 운동에너지 변화와 같다는 것을 이용하여 메뚜기 다리의 힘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알짜 힘이 그 물체에 작용하는 질량과 가속도의 곱과 같다는 식으로부터 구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가속도는 속력의 변화를 걸린 시간으로 나눠 구하면 됩니다. 일률은 이를 걸린 시간으로 나눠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를 변형하면 일률은 알짜 힘과 평균 속력의 곱으로도 구할 수 있습니다.